태환 선수가 또 한 번 금메달을 차지하면서 이번 대회에서만 3개의 금메달을 차지했다는 점 상당히 눈여겨볼 만한 점인 것 같습니다. 자, 박태환 선수가 지금 인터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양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
네, 박태환 선수는 역시 여전합니다. 박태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대회 3관왕입니다. 우승 소감부터 들어볼게요.
일단 3관왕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요. 어제 200m 이어서 또 금메달 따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어제 시즌 최고 기록으로 200m 금메달을 땄고 또 계영 800m에서는 팀을 우승으로 또 이끌었습니다. 지금 현재 자신의 페이스가 본인의 목표치에 어느 정도 가까운지도 들어보고 싶어요.
아무래도 세계선수권 이후에 한 달 정도 휴식하고 한 달 정도 준비하고 지금 나온 경기여가지고 굉장히 긴장이 많이 돼요. 사실 준비 기간이 한 달밖에 안 돼서. 그래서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오늘 경기를 좀 걱정했었는데 금메달 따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네, 어제 경기를 마치고 좀 목이 안 좋다고도 했고 사실 훈련량도 많지는 않았습니다. 경기 전에. 하지만 또 이번 대회를 통해서 얻어가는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세계선수권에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지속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요. 아시안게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좋은 경험으로 삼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번 대회를 통해서 느꼈던 점이 박태환 선수 이제 수영을 즐기면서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떠세요?
즐기면서 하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힘든 <laughs> 점이 굉장히 많아서 이제 훈련량이 뒷받침되면은 더 잘 즐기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박태환 선수의 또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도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거든요.
일단 전국체전 잘 마무리하고요. 그 뒤에 경기 일정이나 이런 게 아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휴식 기간은 이제 없이 계속 훈련을 지속할 계획이어서 아시안게임 때까지 훈련하면서 이제 각종 경기 있으면은 출전해서 좋은 경험 쌓으면서 준비를 잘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아시안게임 이후의 일정은 아시안게임 마치고 나서 또 정해지는 건가요?
아무래도 저의 이제 최종 목표는 아시안게임이기 때문에요. 아시안게임까지 준비 잘해서 좋은 마무리 짓고 싶고 이제 아시안게임 끝나면 아마 새로운 계획이나 어떤 계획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박태환 선수 준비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요. 또 한국 팬들에게 좋은 모습도 보여주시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태환 선수 만나봤습니다.
야, 박태환 선수가 몸 상태가 100%는 아니었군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분이나 회복하는 데 시간이 아무래도 걸리겠.